비타민 C는 어 이게 뭐 적정량을 우리가 이제 먹는 걸로는 어 이 암세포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는 없고요. 암세포에 좀 타격을 줄 수가 있는데, 어, 암 환자는 세포 대사가 많이 망가져 있거든요. 특히나 세포 대사가 망가지는 가장 큰 원인이 세포막이 망가지기 때문에 이제 문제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세포막을 만들어내는데 또 이제 좋은 세포막을 유지하도록 하는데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이랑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혈액순환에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마그네슘 뭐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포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비타민 B, 또 비타민 B 중에서도 어 내가 바로 쓸 수 있는 활성형 비타민 B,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면역을 조금 더 키워야 되니까 뭐 비타민 C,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다 보면은 결국은 B, C, D, 오메가쓰리 미강에 이제 다시 어 가게 되는 거예요. 비타민 C는 어 이게 뭐 적정량을 우리가 이제 먹는 걸로는 암세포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는 없고요. 주사를 통해서 아주 고용량을 어 넣었을 때 암세포에 좀 타격을 줄 수가 있는데, 이 비타민 C가 포도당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암세포가 주로 이제 포도당을 먹고 살게 되는데 많은 양을 또 먹어요. 굉장히 과식하는 애인데 이 포도당을 먹다 먹다 비타민 C까지 막 이제 엄청 먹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비타민 C가 정상세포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 암세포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텐데, 비타민 C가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과산화수소라는 이제 독성 물질들로 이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런 독성 물질을 정상세포는 해결할 수 있어요, 자체적으로. 그렇게 또 많은 비타민 C를 주워 먹지도 않고, 그래서 적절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암세포는 비타민 C를 굉장히 많이 주워 먹은 데다가 과산화수소가 많이 만들어지는 것을 해결할 능력이 없어진 게 암세포입니다, 특징이. 그러니까 비타민 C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과산화수소를 처리할 능력들도 많이 떨어져 있죠. 그 바람에 이제 암세포가 죽어나가게 된다는 게 비타민 C 고농도 주사요법의 가장 이제 기본적인 핵심입니다. 부작용이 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좀 입이 마르다, 어, 몸이 좀 처진다, 뭐 이런 정도의 이제 뭐 부작용이라면 부작용일 수 있는데요. 그런 것도 사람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 좀 더 조절을 하면 그런 문제들을 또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C는 어, 뭐 특별한 부작용이 별로 없어요. 현대의학에서 접근해서 이제 암을 치료를 하는 것은 가장 첫 번째가 이제 수술인데요. 수술은 몸에 흉터가 남는다는 게 제일 첫 번째죠. 그리고 이제 유방의 모양 자체가 바뀌게 되는 거, 이게 이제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걸 좀 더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요즘은 이제 뭐 복원 수술도 하고 남아있는 유방으로 이제 성형도 하고 예쁘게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려고 하긴 하지만 흉터와 어, 모양의 변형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 방사선요법은 피부를 통해서 유선 조직의 암세포를 이제 찾아서 없애는 게 치료 방법인데, 피부를 통해서 가다 보니까 피부는 사실 죄가 없잖아요. 그 안에 이제 유선 조직, 젖을 만들어내는 조직에서 생긴 암세포, 거기에 남아있는 암세포를 없애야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피부를 통해서 쬐 수밖에 없어요. 쬐다 보면 이 피부가 손상이 되는 게 제일 첫 번째 이제 문제고요. 그렇게 변성이 되고 손상이 되어 있는 피부가 잘 안 돌아오거든요, 정상적으로. 그러면 그 피부에 다시 또 방사선을 쬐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방사선 치료는 내가 부분적으로 유방을 수술을 했을 때 한 번 쬐고 평생 이제 못하게 되는 이제 치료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어, 항암 주사 치료인데요. 주사 치료는 전신적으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되는 어, 치료법이죠. 그 전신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내 몸에 괜찮게 그래도 그럭저럭 살아가는 세포들까지도 많이 이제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이 세포의 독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암세포가 죽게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제 빨리빨리 변하는 유전자를 차단시켜 버리고 암세포를 망가뜨리고 세포막을 못 만들게 하고, 그 다음에 세포가 만들어내는 단백질을 못 만들게 하고, 이런 기능들을 하는 주사약의 기전 때문에 정상세포도 그런 영향을 일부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어 생기게 되는데, 제일 큰 문제는 그런 부작용 때문에 뭐 백혈구 수치가 떨어진다, 뭐 머리가 안 난다, 뭐 이게 피부가 좀 거칠거칠해진다, 뭐 이런 문제들이 있긴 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못 먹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살아가려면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건강이라는 것이 어떤 거냐를 따져봤을 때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 두 가지가 먹고 싸는 게 장을 통해서 돼야 되는데 장세포의 점막 손상 자체를 굉장히 많이 유발시키게 됩니다. 잘 못 먹게 되고 잘 못 싸게 되는 문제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잘 못 먹게 되니까 내가 문제가 생겨져 있는 그런 세포, 근근히 살아가는 세포를 잘 안 그래도 이제 겨우겨우 살리고 있었는데 더 망가뜨리게 되는, 거기에다가 항암 주사가 이제 들어오게 되니까 이 정상적인 세포들이 더 망가지게 되는 효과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현대의학 치료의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그 대체의학에서 설명을 못 하고 있잖아요. 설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이제 그냥 막연한 설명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능의학이라는 어, 의학이 좀 더 이제 포함을 하려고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의학이라는 것도 사실 이제 미국에서 처음 시작이 됐고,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이제 이십 세기 말에 어, 이 시작이 됐고, 자리를 좀 잡는 것은 이십일 세기 이제 초에 어, 자리를 잡고, 우리나라에는 물론 뭐 그 전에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좀 제대로 이제 소개가 되고 이렇게 한 게 한 이천십 년 전후 가 이제 됩니다. 우리가 벌써 한 십몇 년 이제 됐잖아요. 어, 그런 기능의학이 하는 일들은 현대의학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이제 검사요법이라든지 현대 상황의 이제 치료요법 이런 것들을 어, 응용을 하게 되고요. 좀 받아들이고, 또 대체의학에서 하는 여러 가지 어, 기법들을 같이 혼합을 해서 좀 더 나은 방법을 어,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 한국은 뭐 여러 가지 것들 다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메디컬 닥터의 역할을 조금 더 이제 부각시켜 놓고 있거든요. 그러면 메디컬 닥터가 하는 것 이외에는 좀 이제 대체의학 스럽다 이렇게 어, 많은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중에서 각각의 장점들을 환자의 몸 상태에 맞게 적용을 어떻게 시켜줄 수 있는가가 가장 이제 중요한 거예요. 어, 이 그냥 하다 보니까 되더라 라는 식의 어, 그런 논리가 대체의학에서는 굉장히 또 많이 있기 때문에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는 안 될 수도 있고 그걸 이제 보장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학적인 범주 안에 들지 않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모든 것을 그냥 다 대체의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미국은 여러 가지 분야들이 많이 있어요. 의학적인 분야가요. 물론 이제 동양의학까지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 좀 받아들이고 있죠. 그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다 벗어난 것들이 이제 대체의학인데, 기능의학은 그런 부분도 포함을 시키고 현대의학적인 전통적인 현대의학의 부분도 포함을 시키고 여러 가지 이제 면허가 걸려 있는 미국의 여러 가지 면허가 걸려 있는 의학적인 부분에서도 또 장점들을 따와 가지고 완전히 이게 믹스해서 또 새로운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이 기능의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체의학에서는 이 사람을 혈액 검사도 할 수 없고 뭐 엑스레이 사진이나 뭐 씨티, 엠알아이 이런 것들도 뭐 해볼 수가 없고 조직 검사도 할 수가 없으니까 잘 상태를 모르는 상태에서 환자를 관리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기능의학은 그런 여러 가지 현대의학적인 측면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 상태를 좀 더 면밀하게 또 볼 수가 있고, 현대의학에서 주로 하는 검사들, 뭐 똑같은 혈액 검사라고 하더라도 몸의 기능을 조금 더 회복시킬 수 있는 부분의 문제를 찾아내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한 명을 관리하는 데는 기능의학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